네가 한, 한 달 반을 노는 건가?
그치, 한 칠, 육, 칠 주 노는 거지, 칠 주.
칠 주?
응,
사 주가 한 달 아니야.
응.
그러면.
그러면,
그럼 만약에 이제 그, 만약에 네가 그 윤 선생처럼 일을 한다.
응.
그러면 이제 노는 날이 아예 없는 거야?
그치, 한 일주일 있나, 마지막 주에?
아, 일주일은 쉬어.
응.
음. 그럼 그거는 얼마, 얼마를 받아?
그럼 뭐 하루 일당 해가지고.
아, 그럼 일당이야?
응,
음. 그럼 여덟 시간?
응. 이제 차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택배 언박싱을 해봅시다.
첫 번째는 다이어트 좀 하려고 보조제를 샀어요. 시서스 거, 이건 저녁에 먹는 건데 샀습니다. 시서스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때는 물에 타먹는 걸로 먹었는데 이번에는 잠자기 전에 한 포 먹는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지금 어, 집에 엄마가 와 있는데 청소를 하십니다. 그리고 박스! 박스를 열어볼까요? 이거는 사실, 사실 예전에 한번 먹었었던 제품인데 이번에 한번 마음을 다 잡고 다시 한번 열심히 먹어보려고 사봤, 사본 제품인데 이것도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박스는 뭐냐면 저 제가 건강을 위해서 뭔가 먹으려고 하는 회사에서 나온 물병인데 택배비가 병 하나에 비해서 배꼽이 더 커가지고 조금 많이 샀어요. 여섯 병 해서 여기다가 타 먹을 거예요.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. 오늘 저녁부터 타 먹을 거예요.